한라산에 쓰러진 나무 두 개를 묶어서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어지는 십자가를 만들었던 통일의 기도가 담긴 십자가가 기억이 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독일에서 베를린 장벽을 가로막았던 그 철조망, 그 철조망을 가지고 상처와 아픔 후에 다시 평화로 나아가게 된 그 십자가도 기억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유난히 마음에 새겨진 것은 수용소에서 이렇게 박혀있던 못들을 다 뽑아가지고 그 못을 가지고 십자가를 만들었던 그 특별한 아픔이 담겨있던 인내와 눈물이 담겨있던 십자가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아프리카 우간다에 갔을 때 인종차별로 인해서 또 많이 어려움을 겪었던 흑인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예배를 드리면서 서로 함께 손을 맞잡고 기도하던 그 손과 손을 맞잡으면서 만들었던 십자가도 기억이 납니다. 아마 모든 문명권에서 복음이 전해지는 모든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놀라운 사랑은 각자의 토착적인 언어와 문화와 고백 속에서 아마 새로운 사랑으로 부활로 그렇게 이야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저는 내 삶 속의 십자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
제주 성안교회 류정길 목사님의 십자가의 메시지.
나머지 내용은 설교 때 다 했으니까 생략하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